안녕하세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 육백오십칠 다시 십 번지 인접토지이며 이 토지는 무려 일만 이천 평이 넘는 넓은 임야로 부동산 물물교환이 가능한 특급 투자처입니다. 먼저 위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시는 성남, 하남, 용인 등 수도권 핵심 도시와 인접해 있어 서울, 강남까지 차량으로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한 생활권 확장지입니다. 특히 중부고속도로 경기 광주 아이씨와 성남 장호원 간 국도가 인접해 교통 편의성 또한 뛰어납니다. 여기에 더해 지티엑스디 노선의 연장 가능성과 경강선 연장 등 다양한 광역교통망 확충 계획이 거론되고 있어 향후 지가 상승 기대치도 높은 지역입니다. 이 토지는 계획관리와 농림지역이 혼합된 만 이천 평 규모로 약 삼, 사천 평 정도는 개발 가능 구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천삼백 평 규모의 노유자 시설에 대한 심의가 진행 중이며 광주시 주민으로 등록된 농경채 소유자라면 농가주택 및 농업시설, 조경수 식재시설 등 허가가 비교적 수월합니다. 특히 이 부지는 요양병원, 관광농원, 치유센터 등 특수시설 유치에도 최적지입니다. 남한산성, 곤지암 리조트, 자연휴양림 등 관광 인프라가 풍부한 광주시의 자연 속에 위치해 도심 속 힐링시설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희망 매매가는 삼십억 원이며 평당 약 이십오만 원입니다. 대출금 육억 원을 제외한 이십사억 원 상당의 부동산과의 교환을 고려 중입니다. 교환 대상은 제한하지 않고 고객님의 토지에 관심 있는 분들과 유연하게 협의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토지의 공시지가는 약 십일억 원입니다. 부동산 교환을 고려 중이신 분들이나 투자 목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고 계신 분들께 이번 정보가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선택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는 물물교환을 의뢰하신 고객들 중에서도 특히 적극적인 교환 의사를 가진 분들의 물건과 우량 매물을 중심으로 우선적으로 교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객 개개인의 요구와 상황에 맞춘 맞춤형 교환을 통해 각자의 조건과 상황에 가장 적합한 거래 기회를 제공하며 만족스러운 결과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물물 교환은 고객 쌍방이 원하는 조건을 충족할 대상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리거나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부동산 교환 삼백육십오 티비는 단순한 일 대일 교환을 넘어 삼 자, 사 자 혹은 그 이상의 다자간 맞춤형 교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번의 상담으로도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다면 시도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세요. 부동산 교환 삼육오 티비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믿음직한 파트너로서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에 최선을 다해 답하겠습니다. 이상 교환 삼육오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